뭘 준비할까?
썰어, 썰어서 한번 다져야 돼, 이거.
아, 이 정도면 잘하는 겁니까, 지금?
어, 지금 잘하고 있잖아.
오.
이렇게 말아서.
근데 깻잎으로 뭘 하겠다는 거지?
그러니까요.
그래, 뭐 만들어줄 건데요, 깻잎으로?
깻잎 들기름 국수.
오!
너무 맛있겠다.
깻잎 들기름 국수?
진짜 맛있겠다.
오.
들기름을 조금 먼저 해서 이거 넣어서 이제 아,
아, 깻잎 코팅이 들어갑니다. 이러면 깻잎 향도 그렇고 고소함까지 더해지니까.
아, 맛소금 살짝 좀 넣고 깨. 좋아, 좋아, 좋아. 손맛이야, 손맛. 너무 많이 볶을 필요 없어. 오, 향 좋다.
냄새 너무 좋겠다.
음.
고소한 냄새 나네.
아, 그래서 아, 잠깐, 아, 잠깐. 야, 왜 맛있어?
맛있나 보다.
어, 맛있겠다.
밥 볶아도 맛있겠다.
반찬으로 먹어도 맛있을 것 같고.
이게 약간 오백 원 정도가 일 인분. 많이 먹을 것 같아.
양도 많아야 돼요. 많이 먹어요.
애들 지금 엄청 배고플 텐데. 아.
땅을 파서 좀 박아야 돼.
배고프면 예민해지잖아요.
예민해지잖아요. 배고플 때.
그때 싸움 많이 나요.
바로 봉기 일어나.
맛없기만 해봐. 여기서 이제 바로 찬물로.
아, 제대로네. 쫄깃쫄깃할 수 있게.
찬 걸로.
최대한 빠르게 해야 되니까. 다진 마늘, 들기름, 설탕도 약간 달게, 진간장.
오, 양념장도 뚝딱. 오.
오.
표정.
매운 거.
아, 약간 매콤하게 고추.
오, 칼질도 잘하신다.
아, 이거 배웠네.
저거 찹, 찹. 음.
오.
진짜 맛있겠다.
아! 아, 또 해달라면 어떡하지? 아, 나 진짜.
누구랑 대화하시는 거예요?
오야, 나레이션까지.
아, 또 해달라면 어떡하지? 아, 나 진짜. 아차.
들어갑니다. 자, 이제 들기름 깻잎 국수.
와, 양 좋다.
와. 와. 어, 맛있겠다, 빛깔.
예.
와서 한번 보고.
저게 제일 맛있어. 처음 먹을 때.
예. 딱 저게 맛있어.
와. 끝났다.
그렇지.
음.
아우, 맛있겠다.
아, 근데 깻잎 향이 좋아서 장난 아닐 것 같아.
예.
아. 어, 이건 뭐야?
우리 아까 저 깻잎 따가운 거야.
아, 저거 이제 나중에 위에다 얹어주시는구나.
아.
거의 그냥 농축에 얹어주듯이.
그렇지.
자연님 면 좋아해요?
어, 면을 진짜 좋아해요.
음.
면 킬러예요.
한번 믿어봐, 한번.
오, 진짜 냄새 좋아.
향 폭발이지.
오? 냄새 진짜 좋은데? 아, 깻잎 향이 미쳤다.
자, 자, 잘 먹겠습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네,
비벼서 드세요. 깻잎하고 같이 조금씩 해서 먹으면 어차피 양념은 다 돼 있어. 다.
아유, 또 새참 국수가 최고지.
아유.
코리아 파스타.
아, 리포트도 잘 먹는다.
음. 어, 이건 백 퍼센트. 예.
찐.
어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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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자, 진짜 괜찮지? 자, 한번 먹어봐. 너. 단맛도 있고 약간 매콤한 맛도 있잖아. 그거 다 잡은 거잖아.
대박이다. 아, 진짜 잘 만들었다, 근데요. 깻잎이 신의 한 수네.
와.
아, 저 얼마나 맛있겠어요. 이게 이 고된 노동 후에 또 새참은 또 기가 막히니까.
잘 드시네.
음. 자, 우리 면킬러. 아우, 야, 이분도 뭐 잘 먹고. 오우. 아우, 야, 이분. 오우.
음.
원래 만들면 식욕이 별로 없거든요. <laughs>
자, 오늘 뭐 해주실 건가요?
자, 오늘 문어도 잡으시고 성게도 잡고 해서 문어 가지고 일단 좀 주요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네.
그래서 해산물 냉채 하나 하고요.
네.
어, 해산물 냉채.
야, 냄새 너무 맛있겠다.
야야야. 나 문어 너무 맛있어, 문어.
무인도에서 냉채를?
해산물 냉채.
또 문어 가지고 장떡 하나 구울게요.
아.
어? 아까 우리가 전 먹고 싶다 했잖아.
그러니까, 야, 비 올 때는.
해물장떡, 비 오는 날은 전이죠.
장떡?
야, 장떡 저도 섬에서 한번 만들어봤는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아, 장이 들어가요, 장.
문어가 만약에 남으면 문어 연포탕을 하나 끓이죠.
이야,
추운 날 국물 먹으면 딱이겠다. 와.
비 올 때 뜨끈한 국물. 어머!
문어나 낙지가 사이즈가 작으면 못 하거든요. 국물 맛이 안 나서.
뽀르륵 저그리, 뽀르륵 요거.
우선 문어부터 손질을 좀 할게요.
네네.
네.
저희가 손질 저희가 하겠습니다. 뭐.
네, 이거 문어를 보통은 소금을 좀 넣어서 하는데 그럼 문어가 상처가 나.
네.
아.
그러니까 밀가루로만 좀 씻을게요.
네.
자, 우리 또 장떡 맛있어.
아, 나 이거 장떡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간하고.
저을까요?
네.
네.
너무 많이 저으면 끈기성겨서 안 돼요.
오.
살살 덩어리가 있어도 괜찮아요.
덩어리가 약간 있어도 된다.
괜찮아요. 네.
오케이. 밀가루에 된장이 들어가나요?
네네. 그 장떡이니까.
오, 아, 장떡이니까.
네.
된장도 들어가네요. 그러면 좀 더 구수해지죠.
구수하죠.
된장 고추장 섞는구나.
색깔 신기하다.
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간 맞추면 돼요.
저기 약간 이게, 무, 이게 묽어도 괜찮아요?
네, 약간 묽어야 전이 부드러워요.
저는 진짜 맛이 상상이 안 돼요.
와, 투리도 한번 도전해봐요.
처음 봐서 도전하고 싶어요.
이거 집에서. 음, 간단해.
오호.
고추 들어가야지.
아, 고추.
아.
이야.
셰프님 이거 다, 다 씻은 거 여기다 둘까요?
네, 네. 데쳐야 돼요. 그거.
저 살짝 데쳐야 돼.
어, 손질 싹 했어요. 손질 싹 했어요.
어때요? 와. 하나 이쁘게 됐죠?
너, 너무 잘하는데?
오, 잘했다.
오.
그렇지. 야, 이거, 어, 어, 아니, 어디서 배웠어?
<laughs> 너무 잘하는데?
오, 잘했다.
오.
누구지?
그렇지. 야, 이거, 어, 어, 아니, 어디서
<laughs>
누구예요?
배웠어?
야, 문어 아까 삶은 거 하나 줘봐봐.
와, 제대로 데쳐졌다.
여기 제일 큰 문어구나.
크기 봐.
야, 토실토실해.
대박이죠?
제일, 제일 연하게 지금 딱 삶았다.
좋다.
아, 난 최고야, 뭐, 진짜.
야, 순대 자르듯이 그냥.
어, 순대 자르듯이.
어. 어우, 저 투명한 거 봐봐. 얼마나 싱싱하면, 와.
야, 문어를 장떡에 넣는다. 어, 그러니까.
이 귀한 걸. 야.
기가 막히게 잘 썰었다. 잘 삶았다.
진짜 잘 삶았다. 대현아.
잘했죠? 잘했죠?
저거, 저, 저게 먹고 싶어요.
어, 저게 제일 좋아.
잘
셰프님 칭찬만, 칭, 칭찬밖에 안 해. 내가 잘 삶았어. 야.
잘 삶았어.
너무 야들야들하다. 음, 그냥 먹어도 맛있어, 이건.
맛있죠?
어, 예, 감사합니다. 오, 전 달지. 오,
아, 맛있어. 진짜 맛있어.
어떤가?
여긴 요 정도에 소라 좀 넣을게요.
소라, 아, 소라, 소라, 소라 까야죠.
소라를
아하.
아우, 소라도 크다.
아, 탱탱합니다.
어, 잘 삶겼어요. 삶는데 아주 일 등 기술자들이신데.
크, 가을에는 해산물이죠. 가을에는 해산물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한번 닦아내야 돼.
뭘로, 뭘로 해요?
지금 해서.
아.
역시 솥뚜껑 삼겹살을 많이 드셔봐셔가지고.
셰프님 다 됐습니다.
오, 아, 소리.
어, 맛있겠다.
아, 장떡 간다. 야, 잔. 그렇지, 이 소리.
근데 이거 니퍼트는 매울 것 같은데.
아, 잘 먹어요.
아, 그래요?
다 먹을 수 있어요. 다 먹을 수 있습니다.
어우, 니퍼트 매운 거 좋아해요.
여기에 문어랑 다 들어간 거예요?
다 들어갔어요. 음.
와, 미쳤다.
바삭하면서 쫄깃해요. 속은 또 쫄깃해. 그래서 장떡 쫄깃해.
아니, 아직 조금 더.
기름.
아, 조금 더 익어야 돼.
비 오는 날 이게 빗소리인지 전소리인지.
아니, 엄마가 이혜정 선생님이었으면 좋았겠다. 맨날 맛있는 거 먹었을 거 아니야. 맨날 맛있는 거 먹었을 거 아니야.
우리 애들 둘 다 비만이에요.
얼마나 맛있게 먹었길래.
너무 먹여서. 강아지도 희한하게 내가 밥 주는 애들은 살찐다.
약간 느낌이 손이 크실 것 같아.
예.
어, 안 돼, 안 돼.
안 돼, 탄다.
어, 이거 잘 붙여야 되는데.
어, 안 돼, 안 돼.
안 돼, 탄다.
불이 세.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제발 잘.
어, 타면 안 돼.
장작을 조금 빼야 돼. 장작을 조금 빼야 돼.
하나 빼야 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이게 장이 들어가 있어서 더 잘.
맞아요. 은은한 불에 구워야 되거든요.
아유, 어떡해. 안 돼.
저기 지금 문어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 내 장떡.
아, 이거, 이거 못, 이거 못 쓴다, 이거 못 쓴다.
안 돼! 빨리!
괜찮아, 오리 먹을 수 있어. 오리 먹을 수 있어. 괜찮아.
야, 우리 먹을 수 있어.
괜찮아.
괜찮대. 우리 먹을 수 있다고 버트 형이 괜찮대.
일부러 먹으려고 태웠지?
아니요.
일부러 먹으려고 태웠냐고, 지금.
그럴 수도 있어.
그럼 빼, 뺄까요?
빼자, 이거.
요거 안 돼. 요거는 손님한테 못 올려요. 일단 빼고, 다시.
좋아하시는데요?
스마일?
너무 좋아하는데?
우리 럭키. 럭키.
럭키 파트.
잘했어요, 잘했어. 나도 먹고 싶을 땐 그래, 나도.
비 오는 날 이거 진짜 딱이다.
냄새를 맡았는데 웃음이 나와.
맛있겠다.
이거 한번 먹어봐야 될 것 같다.
타서 먹어보고, 잘 돼서 먹어보고. 손님 언제 드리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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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탄 거 안, 안 먹어봤잖아요.
간 한번 보세요, 어떤가.
탄장떡, 탄떡.
자, 먹어봐. 뜨거워.
이것도 맛있는데요?
맛있지. 비도 오고. 아.
오! 쫄깃쫄깃한데 또 쫄깃해. 문어 때문에. 아.
장떡 같은 경우에 좀 약간 질척함이 좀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약간 쫀득함이 들어가면 기가 막히죠.
네.
간이 맞아요? 어때요?
간이 딱 됐습니다.
아, 그럼 됐어요.
리포트 형.
네.
뜨거워요.
아, 진짜 행복해 보이셔.
니퍼트 저런 맛 진짜 좋아하는 것 같아.
아, 역시 셰프님 오시니까 음식이 다른데요?
그냥 비교할 순 없죠.
그렇죠.
알 수 없죠.
아니, 네? 네? 형, 형 것도 맛있, 네, 맛있었는데 역시 다르네.
우리 나는 퍼트 형이나 챙기겠다. 퍼트 형 하나 더 먹어요.
오, 감사합니다.
배고픈데. 퍼트 형이 매운 거 잘 먹으니까 너무 좋다. 이거 진짜.
오, 맛있어.
그러니까 매운 거 진짜 잘 드시네, 퍼트 형.
셰프님, 이거 간 한번 봐주시겠어요? 아, 잘 됐죠?
아, 맛있어요?
네. 내가 들어가자.
네?
가자.
자, 들어가자.
이렇게 해서.
야, 이제 잘만 구우면 된다, 이제.
네. 제발, 제발.
잘만 붙이면 돼.
안 돼, 더 이상 실패는 없어요. 자, 느낌 좋아요. 살살 펴주고. 그리고 얇게 펴주면 좋아요.
안 태워야 되겠다. 아, 야, 얘 네가 뒤집어. 아.
이 중책을 저한테 맡기신 거예요?
한 개만. 한 방에 뒤집어야 돼.
자.
쓰리, 투.
와!
와! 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요, 요, 요 빛깔이 나와야 돼. 장떡은 요 빛깔이 나와야 돼.
네, 좀 눌러야 돼. 이제 이제 좀 눌러야 돼.
좋아요.
어, 문어 많이 들어갔네.
네, 네.
한 마리 들어간 것 같은데?
아, 잘한다.
잘해요?
옳지.
이쁘게, 이쁘게.
그렇지.
그렇지.
조금 더 많이 구워도 얘 바삭바삭하거든.
아, 잘
완벽.
아, 문어장떡.
너무 맛있겠다. 괴로워.
여기다 줘주세요.
다 줘요?
네, 다 주세요.
다 주세요.
와.
그죠? 그리고 냉채도 넣을게요.
참, 이 한식 베이스는 네.
손이 많이 가. 어려워.
정성이 진짜.
네, 정성이 많이 들어가야 돼.
희관 씨.
예.
끓는 물에다가 콩나물 삶을 거예요.
콩나물이요?
아, 냉채에 근데 콩나물 저는
우리가 알기로는 이게 해파리 뭐 이런 해파리 냉채 정도만 생각했는데 콩나물도 좋구나. 응.
콩나물 넣으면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이거 콩나물 얼마나 해요?
십 초, 십 초.
아니 이거 다 해요?
다 해요.
다 해야 돼.
아, 다 해야 돼?
여기 식감을 주려고 십 초만 해가지고, 해가지고 딱 그거 식감을 주려는 거지.
꿀팁이다. 십 초예요. 잘해야 돼. 이거 아니면 퍼지면 안 돼요.
아니지, 아니지.
아이고.
푹 담가야. 아이고.
됐다.
어?
더 푹 담가야 돼요, 형.
더 푹 담가야지.
아, 대현 씨가 안 해.
오.
해봐서. 아, 대현 씨가 원래 할 줄 아는데 집에서 안 하는 거구나.
그러네. 잘하는 거를 모르고 있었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앞치마를 좀 입혀야겠네요.
음.
이게, 이게 다 들어간 건데?
자, 눌러, 눌러, 눌러.
십 초 세.
이미 된 것 같은데.
아, 됐어. 빼, 빼, 빼.
얼음물에다 좀 담그세요. 빨리.
찬물, 찬물, 빨리, 빨리.
담궈.
찬물, 빨리.
그렇지. 됐어.
이렇게 해서 먹으면?
얼마나 맛있게요?
안 맛있기만 해봐라.
자, 특제 소스.
새콤하게.
음. 자, 거기에 마늘 들어갑니다. 와우.
아유, 비법 많이 들어간다.
고추기름, 와.
근데 보통 겨자가 들어가는데.
고추기름을 넣어서 잔치집 느낌으로.
중치도 저한테 맡기신 거예요?
그렇지.
너무 맛있겠다, 저거.
야.
기절이야, 기절.
이건 무조건 해봐야 되겠다.
간 좀 한번 봐주실래요?
네.
갑자기 엎어. 많이 고프셨.
음, 저는 다 됐습니다.
그죠? 네, 너무
콩나물은 너무 이, 아삭아삭하고 좋습니다.
잘 삶았죠? 삶기를 잘 삶았어.
매콤함도 싹 칠 거 아니에요, 고추기름 때문에.
와, 이게 뭐라고요?
맛있어? 이게 냉채.
형, 진짜 양념이 기가 막혀. 콩나물 잘 데쳤다.
아삭, 그다음에 쫄깃쫄깃.
상큼함을 줄 거 아니야.
네.
간이 맞아요?
음, 너무 맛있는데요?
맛있어요?
새콤, 새콤하니 맛있네.
와, 비주얼 봐.
입맛 돋궈줄 것 같아요.
네. 아, 맛있겠다.
입맛이 확 올라오는 거죠, 한 번에.
자.
냉채 나갔고, 장떡 나갔고.
나 이제 밥하고 요것만 나가면.
밥하고 연포탕 나가면.
네.
아.
오케이, 연포탕 갑니다.
문어 들어간 연포탕.
아, 저 무.
시원하게, 시원하게 지금.
역시나.
혜정님은 기본적인 레시피 이상의 뭔가의 따뜻함이 있어요. 엄마의 그 어,
손맛.
따뜻한 맛이 있어.
음.
기가 막히다. 아직 아직 안 났어.
와, 대박.
자, 이제 송, 성게도 손질하셔야 될 것 같은데.
성게 오늘 뭐 만드나요?
저기 연포탕 위에다가 올리게.
아, 살짝.
그렇죠. 딱 또각 소리가 나요. 또각 소리. 섬세하게 하나하나 수작업으로.
여기 힘들어.
수작업. 어, 근데 알 많이 들었네.
오, 성게.
저게 성게야.
아하.
오, 성게. 저 성게 들어가면 저 엄청, 와.
성게라는 두 글자가 들어가면 품격이 확 올라갑니다.
올라 올라가요, 올라가요.
문어하고 성게하고의 조합이 또 좋잖아.
고기, 네, 고기 놔주시면. 네, 감사합니다.
아니 왜 고기가 안 들어갔는데 연포탕에서 고기 냄새가 나?
어.
성게가 들어갔어. 어, 국에다 마지막에 비워가지고.
어, 뭐야?
와.
와, 와, 저거 진짜 맛있거든.
와,
어, 김치 뭐야? 연포탕에 밥 말아가지고 김치랑 먹으면 와. 김치 봐.
맛있겠다.
니퍼트는 어, 한식을 진짜 좋아하네.
어, 좋아, 좋아.
와. 감사합니다.
와. 제가 담았어요. 제가 담근 젓갈이나 집에서 말린 고춧가루 정도? 뭐 큰 비법은 없어요. 늘 가족을 위해서 하던 김치니까.
그러면은 제일 맛있지. 늘 하던 가지, 가족이 먹는 것처럼 했으면은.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너무 맛있겠다.
우리가 무인도에서 가장 아쉬워했던 게 김치 종류.
나, 나, 나 지금 저거 맛있겠다.
아, 와.
아삭, 아삭, 김치가 왜 이렇게 아삭아삭해?
음, 다르다.
어.
집에 와서 김치 얘기를 그렇게 했어요.
어, 너무 맛있었다고?
아, 정말로. 너무 맛있다.
오.
저 김치를 계속 먹고 싶다고. 아.
김치부터 다르다.
감사합니다.
시원하겠지.
와. 이거 진짜 엄청 좋아요.
무김치도 이거 무김치 무김치 있어요?
무김치 무김치. 무김 한번 잘라주시면 저희가 네 등분 딱 해주시면 돼요.
네네.
네 등분.
이건 나 모르겠다.
와.
석박지.
아, 석박지.
맛있겠다.
일 인 일, 일 김치에. 야.
야. 우리보다 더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김치가 이렇게 맛있냐? 어?
오늘 같은 날씨에 딱이다.
저 흰밥에 먹으면 그냥 기가 막혀.
아이고.
아이, 그치.
아, 어.
열심히 일한 자 먹어라.
네, 우중 식사예요.
이게, 이게 제일 첫 번째 목표였어.
와, 이렇게 맛있어?
와.
냉채가, 해물 냉채가 인기가 폭발했대. 지금 국물까지 다 드셨.
저기다 면 넣어도.
아. 그러니까 우리 한 번 더 갖다 드렸잖아.
아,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진짜 맛있겠다.
아, 콩나물하고 너무 진짜. 음.
아. 아니 근데 저도 국에 말아 잡수셔요.
아, 니퍼트.
제대로 드신다.
제대로네, 니퍼트가. 오, 잠깐만, 오.
야.
저희 저희 큰아버지가 명절에 탕국에 저렇게 말아 드셨거든요.
아, 무조건 저거.
약간 탕국에 말아 먹는 것처럼.
아, 니퍼트 형 진짜 맛있게 먹는다. 야, 그거지, 그거지, 그거지.
아유.
어이구, 어이구. 섬 와가지고 할 그 밥값은 했다.
어, 에이, 그럼.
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뭐.
아유, 잘 드십니다.
아, 연포탕 와, 대박이다.
우리 힘들어서 밥이 더 많이 먹어.
희관이도 많이 고생했어.
오늘 고생 많았어요, 진짜.
아, 진짜.
진짜. 아, 많이 드셔도 됩니다.
음, 잘 드시니 좋다.
너무 맛있어요.
음, 많이 드세요.
만나면 좋은 친구 너는 내게 좋은 친구.